오르타, 돌아왔느냐? 얘까지 잘 찾아온 걸 보니 내가 떨어뜨린 태양꽃을 발견한 모양이구나. 과연 내 아들이야. 아주 훌륭해. <laughs>
가주님은 여전하시군요.
아, 아들?
저분이 오르타의 아버지? 아, 이럴 수가. 내 환상이.
오, 오르타. 지원군까지 이끌고 오다니. 이제야 태양꽃을 이을 마음이 든 게냐. 이 아비는 언제나 환영이다.
그런 것이 아닙니다.
대체 언제까지 그렇게 회피할 심산이냐? 이게 피한다고 해결될 문제 같으냐? 이제 그만 네 운명을 받아들여라.
잠깐, 집안일은 나중에 정리하지 그러나. 그보다 지금은 필경사를 찾는 게 더 급하지 싶은데. 자네 역시 아까 전에 돌풍으로 얘까지 날려왔겠지. 혹시 또 다른 사람들은 어디에 있는지 알겠는가?
그림자 탈 비호단의 태아 정도는 알 것 같습니다. 아마도 황돈족 산채 부근에 떨어졌을 겁니다.
황돈족 산채? 거긴 무척 험한 곳인데.
아까 전에 네가 상대했던 그 요괴들 소굴을 말하는 건가?
그렇다. 그 녀석들 갑자기 강해졌으니 제 아무리 태하님이라도 혼자서는 역부족일 것이다.
그럼 서둘러야겠네.
그렇지, 말 잘했다. 조그만 지원군 녀석.
잠깐, 요시토라님. 미코코로님은 언제 구출하실 예정입니까? 오르타님과 파르바네님도 오셨으니 이제 본격적으로 미코코로님을...
입 다물어라. 내 딸이지만 지금은 녀석에게 신경 쓸 때가 아니야. 지금은 태아를 찾아야 한다. 서둘러라.
알겠습니다.
어우, 살벌하네. 저렇게 정정하신데 굳이 벌써 차기 가주를 세울 필요가 있나?
저 녀석이 저러는 건 자신이 늙어서가 아니라네. 그저 오르타에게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이지.
응? 기대를 하는데 왜 호통을 쳐?
말 못할 사정이 있는 거겠지. 그보다 우린 카이토에게 가보자.
카이토, 괜찮아요?
걱정 마라. 이 정도는 아무것도 아니다.
아까 네가 말한 미코코로라는 사람이 저 할배의 딸인가?
그렇다. 내가 목숨을 다해 지켜야 할 대상이지.
혹시 미코코로라는 사람이 위험에 처해 있는 건가요? 그런데 왜 구하러 가지 않는 건가요?
그러게, 딸이라면서 너무하네.
지금은 눈앞에 닥친 위기부터 해결해야 하니까. 그것이 곧 가문을 위하는 일이니 가주님도 어쩔 수 없으셨을 것이다.
흠, 너무 좋게 해석하는 거 아니야?
그래, 걱정하지 마, 카이토.
오르타님.
아무리 그래도 그 녀석 혈육을 해치진 않을 테니까.
네, 감사합니다, 오르타님.
그 녀석?
아무것도 아니야. 자, 우리도 어서 출발하자.
이 상처는
틀림없어. 이건 검상이고, 이건 총상 같은데?
총상이라고. 음, 이상하군. 뭐 검이야 근접전에선 그럴 수 있다 쳐도 태아는 활을 쏠 터인데.
우리 말고 또 다른 누군가가 요괴들을 처리하고 다니는 건가?
아군이라면 다행이지만 그게 아니라면...
게다가 보란 듯이 이런 곳에 황돈족을 처리한 흔적을 남겨뒀어. 꼭 누가 발견하길 바라는 것처럼.
젠장, 여기에서 적이 더 늘어나면 귀찮아진다고.
음, 마침 귀찮은 일거리가 때로 몰려오는군.
얘봐, 새싹 녀석들. 자네들 실력도 한번 제대로 보고 싶구나.
정말 끝도 없이 몰려오네요.
고작 이 정도 전투에 지쳐서야 되겠느냐?
지치다뇨. 잠깐 숨을 고른 것뿐입니다.
야, 끈기 하나는 제법 마음에 드는군. 허나 실력이 뒷받침되지 않는다면 방금 전의 대답은 한낱 치기에 불과할 뿐이지. 좀 더 열의를 보여라. 알겠느냐, 소년?
알겠습니다.
<laughs> 그럼 나도 오랜만에 몸 좀 풀어볼까?
괜찮은가, 라스요?
네? 괜찮습니다. 걱정해주셔서 감사합니다.
특별히 아픈 곳은 없고?
아픈 곳이요? 전혀요. 아주 멀쩡합니다.
뭐, 그렇다면 되었네. 혹시라도 이상 증세가 생기거든 내게 말해주게나. 알겠는가?
네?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럼 어서 요시토라를 따라가게.
먼저 가보겠습니다.
파르바네님, 라스를 걱정하시는 겁니까?
걱정? 난 그저 저 아이의 상태가 궁금했을 뿐이네. 이런 건 보통 걱정이 아니라 호기심이라고 하지 않나?
뭐 아주 틀린 말은 아니지만 파르바네님이 누군가에게 관심을 가지시다니 좀 놀랍다고 해야 할까요?
복잡하게 생각할 것 없네. 정말 순수한 호기심일 뿐이니.